국회 환경노동위원회 법안심사 소위원회 운영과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조금 전에 새정치민주연합 의원들이 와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마는 새정치민주연합의 일방적인 중단 요구로 회의 진행이 중단됐습니다. 우선 논의 진행 상황을 말씀드리면은 오전에는 쟁점이 없는 법안에 관해서 여야 간에 원만하게 합의해서 많은 법안을 처리했습니다. 오후에는 우리 당이 제출한 5대 개혁 법안 중에 하나인 근로기준법 중에 근로시간 단축, 통상임금 정의 규정과 관련해서 논의를 했습니다마는 야당은 노사정 대타협이 이루어진 부분까지 수용을 합의를 거부해서 계속해서 논란만 거듭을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환경노동위원회 위원 정수를 변경하는 문제를 갖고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저도 그렇고 이인제 최고위원도 우리가 그런 논의를 했지만은 아직 국회 사무처에 접수를 하지 않았다. 그리고 야당이 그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삼는다면은 국회 사무처에 접수를 시키지 않고 다시 말씀드려서 국회 규칙 개정안을 제출하지 아니하고 철회하겠다라는 분명한 의사를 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야당이 그것을 핑계로 회의를 중단한 것은 정말로 유감이고 노동개혁을 바라는 많은 국민들의 뜻을 저버리는 행위다라고 저희들은 규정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야당이 분명히 저희들이 명시적인 의사로 국회 규칙 개정안을 제출하지 아니하겠다는 의사를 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핑계로 회의를 중단한 것은 소위 말씀드려서 소위 얘기하는 노동개혁 법안에 대한 논의 자체를 처음부터 꺼려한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하루빨리 월요일로 예정된 법안 소위에 참석을 해서 국민들이 바라는 노동개혁 법안에 대한 논의를 계속 이어가기를 요청합니다. 이상입니다.